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2학기 6단원 평균과 가능성, 평균을 구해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82쪽, 83쪽입니다. 1번 문제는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최고 기온을 나타낸 표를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지난주 요일별 최고 기온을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고 막대의 높이를 고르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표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높은 막대 그래프의 막대를 낮은 막대 그래프로 옮겨 막대의 높이를 고르게 해보겠습니다. 삭제되는 막대의 칸에는 빗금하고 추가된 막대 칸을 빨간색으로 색칠하여 나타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높은 수요일의 막대에서 화, 목, 금요일에 한 칸씩 나누어 주겠습니다. 화요일 5칸, 수요일 7칸, 목요일 6칸, 금요일 5칸이 됩니다. 다시 월요일 7칸에서 화요일로 1칸, 수요일 7칸에서 금요일로 1칸 이동하면 월, 화, 수, 목, 금 모두 6칸으로 고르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주 요일별 최고 기온의 평균은 6도입니다. 2번 문제는 준기가 5일 동안 마신 우유의 양을 나타낸 표를 보고 준기가 마신 우유의 양의 평균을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평균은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한 수를 자료의 수로 나누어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준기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마신 우유의 양을 모두 더해 요일의 수 5로 나눠주면 준기가 마신 우유의 양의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준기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마신 우유의 양을 모두 더해주면 총 1800ml가 됩니다. 이 1800ml를 월, 화, 수, 목, 금 5일로 나누어주면 평균 360ml가 됩니다. 3번 문제는 지혜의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을 나타낸 표를 보고 지혜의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의 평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자료의 값이 고르게 되도록 횟수를 옮겨 평균을 구하는 방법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혜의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 중 중간값 정도인 90을 평균으로 예상하여 자료의 값을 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한 평균은 90회입니다. 평균을 90회로 예상한 후 90, 87, 89, 94로 수를 옮겨줍니다. 횟수가 가장 많은 94회의 값을 87회와 89회로 옮겨 자료의 값을 고르게 하여 평균을 구하면 지혜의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의 평균은 90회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한 수를 자료의 수로 나누어 평균을 구하는 방법으로 지혜의 기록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의 4월부터 7월까지의 기록을 모두 더한 후 측정 시기의 수 4로 나누어 구할 수 있습니다. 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혜의 4월부터 7월까지의 기록을 모두 더하면 기록은 총 360회입니다. 이 기록을 측정 시기의 수 4로 나누어 평균을 구하면 평균 90회가 됩니다. 4번 문제는 어느 농구팀이 경기를 4번 했을 때 얻은 점수를 나타낸 표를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이 농구팀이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은 자료의 수를 모두 더한 수를 자료의 수로 나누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에서 얻은 모든 점수를 더한 후 경기 횟수인 4로 나누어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농구팀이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합을 모두 구해보면 408점이 되고 경기의 수 4로 나누어주면 평균 102점을 얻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 농구팀이 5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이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보다 높으려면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몇 점을 얻어야 하는지 예상해보는 문제입니다. 이 농구팀이 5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이 앞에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보다 높으려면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102점보다 높은 점수를 얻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농구팀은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102점보다 높은 점수 또는 102점 초과인 점수 또는 103점 이상인 점수를 얻어야 합니다.
세 번째 문제는 이 농구팀이 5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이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보다 낮으려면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몇 점을 얻어야 하는지 예상해보는 문제입니다. 이 농구팀이 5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이 앞에 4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보다 낮으려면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평균인 102점보다 낮은 점수를 얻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농구팀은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102점보다 낮은 점수 또는 102점 미만인 점수 또는 101점 이하인 점수를 얻어야 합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